우리가 앞에서 분기회로에서도 첫 번째가 도체의 단면적 선정이었고요. 그리고 설계전류를 고려한 도체 단면적, 첫 번째 설계전류를 고려했던 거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가 좀 다르냐? 우리가 차단기 이 아래 간선, 지금 뭐 하고 계셔? 간선 공부하고 계셔요. 자, 그런데 아까는 뭐? 분기선. 아까는 분기선 하나만 봤는데 이제는 분기선들이 여러 개 달려있는, 각각의 부하가 여러 개 달려있는 뭐를 하겠다? 간선에 대한 거를 선정하겠다는 거지. 자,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잘해야 돼. 뭘 잘해야 돼? 이게 전등이냐, 전영이냐, 전열기냐, 전동기냐. 선생님 이게 왜 중요하죠? 자, 보세요. 일단 이런 게 만약에 섞여 있어 버려. 그럼 우리가 항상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거 뭐죠? 유효분, 무효분. 왜? 역률이 다르니까. 유효분, 무효분 나눠서 피상분 다시 모아서 다시 환산하셔야 되죠. 만약에 역률이 없어. 그럼 그냥 다 더하면 돼요. 그쵸? 여기 흐르는 전류들을 다 더하면 되는데 일반적인 문제들은 역률이 또 있죠. 하필이면 또 전동기가 끼면 역률이 있기 때문에 유효분, 무효분 나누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거 잘 봐두세요. 전등과 전열. 자, 잘 봐두시면서 가보시죠. 선행운전부하. 선생님, 선행운전부하가 뭐죠? 우리가 좀 안타까운 게 다른 법안들, 예를 들어 소방이나 산업안전이나 이러한 법안들을 보면요, 선행운전부하는 보통 뭐 비상용 발전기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 그런데 우리 전기 쪽에서 이 법에서 얘기하는, 지침서에서 얘기하는 선행운전부하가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전등이나 전열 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답변이 오죠. 아, 그래서 우리가 전동부하 말고 다른 부하들을 그냥 선행운전 부하값이라고 볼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우리는 해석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선행운전 부하기 때문에 지금 특별한 역률이나 그런 거 있어 없어? 없죠. 우리 전등이나 전열기는 그런 거 없죠. 그래서 그냥 토탈, TOT, 토탈 곱하기 수용률이 있다면 곱해주면 되는 거고, 없으면 그냥 1, 100%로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밑에 봤더니 전동기 부하 입력이 있다는 거지. 자, 전동기는 우리 아까 분기회로에서도 봤죠. 그러면 분기회로에서 봤듯이 똑같아. 어떤 거? 그렇죠. 바로 이 부하 전동기 출력에다가 효율과 뭐만, 역률만 나누면은 이 전동기 부하 입력 값이 나오고, 자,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그렇죠. 예를 들어 역률이 달라. 그럼 뭐 하셔야 돼? 그렇죠. 바로 우리가 유효분과, 이거 유효분이에요. 우리 맨날 하는 거. 이거 뭐야? 무효분이야.
유효분과 무효분을 어떻게 각각의 제곱의 합의 루트를 씌워서 피상분을 구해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걸 다시 루트 3 V로 나눠서 뭐를 한다? 설계전류값을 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우리 다른 과목들에서도 이거 하잖아요. 뭐? 우리가 전동기가 역률이 있으면은 어떻게 한다? 유효분 따로 무효분 따로 적용해서 각각을 제곱한 다음에 합한 다음에 루트 씌우죠. 그러한 방식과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간선을 얘기할 때는 당연히 부하가 여러 개 달려있기 때문에 각각의 부하 전류를 산정해서 합하는데 만약에 역률이 있다면 그냥 합하는 게 아니고 유효분, 무효분 따로 다 환산한 다음에 전류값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간선의 설계전류, 그래서 간선의 설계전류보다 뭐 한다? 그쵸. 바로 큰 도체를 선정하면 된다. 이건 뭐 똑같은 의미죠. 자, 그럼 두 번째, 과부하 보장치 정격. 이거는 또 뭐라고요? 선생님 이것도 조금 전에 본 것 같은데 맞아요. 차단기. 그럼 지금부터는 완벽하게 똑같다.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뭐?